자, 교재 삼백이십육 페이지에 공제 감면 추납세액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 이제 조세특례 제한법이나, 어, 법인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어, 세액공제 또는 감면에 대한 규정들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부분이 이제 재해손실세액 공제 부분인데요. 어, 법인 내 각 사업연도 중에 천재지변, 화재 등의 재해로 인해서 사업용 총자산 가액을, 어, 가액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상실해서 납세가 곤란하다고 할 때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이제 삼백이십칠 페이지에 보시면 산출세액 플러스 가산세 한 금액에다가 이제 공제 감면세액을 뺀 금액에다가 어, 상실 비율만큼 우리가 세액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재해손실 자산의 가-, 계산은 장부가액으로 계산을 하고요. 공제 대상 세액은 미납부된 법인세, 납부해야 될, 어, 법인세, 가산금까지 전부 다 포함하는 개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어, 재해가 발생했다라고 하면 재해손실, 에, 대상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물론 재해가 발생되면 안 되겠지만요. 삼백이십팔 페이지에 어, 공제감면세액 계산서 이 번입니다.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중소기업에 대한 특별세액 감면에 대한 부분인데, 어, 제조, 건설, 도소매 등의 일정 업종을 영위하는 중소기업의 경우에 그 업종이 각주 구십 번에 작물 재배업부터 시작해서 강, 어, 뭡니까? 보안 시스템 서비스업을 주된 사업으로 하는 업종까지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업종에 대한 부분 우리 중소기업 기준검토표 작성하시면서 한번 말씀드렸죠. 통계청 사이트 말씀드렸는데 표준산업 분류에 의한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어, 감면율을 적용해서 감면을 합니다. 다만 이제 내국법인의 본점 또는 주사무소가 수도권에 있는 경우에는 모든 사업장이 수도권에 있는 것으로 보고 감면 비율을 적용하시면 됩니다. 본점 또는 주사무소가 수도권 내에 소재하는 경우에는 도매업 등을 영위하는 사업장은 소기업에 한해서 십 퍼센트고요. 지식기반 산업을 영위하는 사업장은 소기업에 한해서 이십 퍼센트, 중소기업은 십 퍼센트입니다. 위외의 영, 영, 그러니까 업종 영위 사업자는 소기업에 한해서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업종별로 감면율이 틀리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본점 또는 주사무소가 수도권 외의 지역에 소재하는 경우에는, 어, 도매업인 경우 수도권에 있는 사업장은 십 퍼센트, 외의 경우에도 십 퍼센트, 중소기업 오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지식기반 산업은 수도권 안에 있을 때 소기업 이십 퍼센트, 중소기업 십 퍼센트고요. 수도권 외의 사업장은 소기업 삼십 퍼센트, 중소기업 십오 퍼센트입니다. 외의 업종은 소기업에 한해서 이십 퍼센트, 어, 소기업, 어, 그러니까 외의 사업장은 소기업 삼십 퍼센트, 중소기업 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도매업이라고 할 때는 도매업, 소매업, 의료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지식기반 산업인 경우에 지식기반 산업은 엔지니어링 사업부터 시작해서 창작 예술 관련 서비스업까지 포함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세 가지 구분 잘 활용을 해 보시고요. 수도권과 소기업에 대한 범위가 나오는데 수도권이라고 하는 부분은 서울, 인천, 경기도 전체 지역을 의미합니다. 자, 소기업은 어, 중소기업 중에 매출액이 어, 중소기업 기본법 시행령 별표 삼을 어, 준용해서 어, 적용한 기준 이내의 기업을 말합니다. 이때 평균 매출액은 당해 연도 매출액으로 봅니다. 식품 제조업부터 시작해서 어, 수리, 기타, 개인 서비스까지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 평균 매출액 백이십억 이하, 최고 백이십억 이하부터 어, 평균 매출액 십억 이하입니다. 어, 최소 십억 이하로 되어 있습니다. 업종별로 매출액 규모로 어, 판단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과거에는 종업원 수로 판단을 했었습니다. 종업원 수로 판단했는데 지금은 이제 평균 매출액으로 어, 달라졌다라는 점 반드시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삼백삼십일 페이지에 개정 전 소기업 기준 어, 참고로 어, 내용 요약해 놨습니다. 자, 삼백삼십일 페이지에 다번에 감면세액 계산, 산출세액 곱하기 과세표준분의 감면소득 곱하기 감면 비율로 되어 있습니다. 감면소득은 어, 앞에서 살펴봤던 소득구분계산서에 의해서 계산된 금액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최저한세, 농어촌 특별세 적용이 어떻게 되느냐는 부분인데, 최저한세는 적용이 되고요. 농어촌 특별세는 비과세 대상입니다. 중복 지원에서 어, 조세특례 제한법상의 에, 어떤 세액 감면 공제를 어, 그러니까 적용을 하실 때에는 중복 지원 배제 규정 관련되는 사항들을 잘 활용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일부 투자세액 공제 등과 중복 적용되지 않습니다. 동일 사업장에 대해서 여타 감면과 중복 적용이 안 되고요. 감면 신청서 제출해야 되고 추계 신고 시에도 감면은 적용이 됩니다. 자, 삼백삼십삼 페이지에 창업 중소기업과 창업 벤처 중소기업, 에너지 신기술 중소기업의 세액 감면입니다. 자, 업종 요건입니다. 창업 중소기업과 창업 벤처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제조, 제조, 건설, 음식점 등 일정한 업종, 어, 각주 구십 번, 구십이 번에 있습니다. 광업부터 보안 시스템업까지 예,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업종을 중소, 어, 경영하는 중소기업으로서 창업 당시부터, 어, 이러한 업종을 영위하는 경우에 한해서 하는데요. 창업 요건이 있습니다. 중소기업을 새로이 설립하는 것을 말하고 창업 이름, 법인, 법인 설립 등기일입니다.
자, 이때 주의하실 거는 니은에 거주자가 하던 사업을 법인으로 전환하여 새로운 법인을 설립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창업으로 보지 않습니다. 동그라미 디귿에 폐업 후 사업을 다시 개시하여 폐업 전 사업과 같은 종류의 사업을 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창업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 좀 주의해서 보시고요. 삼백삼십사 페이지에 창업 중소기업의 지역 요건이 있습니다. 창업 중소기업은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의 지역에서 창업한 중소기업과 중소기업 창업지원법에 따라 창업보육센터 사업자로 지정받은 내국법인 안에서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창업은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을 벗어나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어, 중, 어, 창업보육센터에서 지정받은 경우, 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업 벤처 중소기업 요건이 있습니다. 지역에 대한 제한은 없지만 지역에 대한 제한은 없지만 벤처기업으로 창업한 후에 삼 년 이내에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조치법에 따라서 벤처기업으로 확인받아야 됩니다. 확인받았을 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창업 중소기업에 대한 세액 감면에서, 어, 감면은 다음 과세 연도, 어, 개시일부터 사 년이 끝나는, 어, 사 년이 끝나는, 어, 과세 연도까지 해당 사업연도에 발생한 소득에 대한 오십 퍼센트, 법인세 오십 퍼센트를 감면을 해줍니다. 창업 벤처 중소기업에 대한 사, 어, 세액 감면도 마찬가지로, 어, 뭡니까? 사업연도 개시일부터, 어, 사 년 이내에 종료되는 과세연도까지 오십 퍼센트 감면해 줍니다. 에너지 신기술 중소기업 세액 감면 그래서 인데요. 고효율 제품 등을 제조하는 중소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중소기업들도, 어, 이천십팔 년도까지 적용을 해주는데 세액 감면 사 년이 끝나는 과세연도까지 해당 사업에서 발생하는 소득에 대한 법인세 오십 퍼센트 감면해 줍니다. 자, 삼백삼십육 페이지에 최저한세 및 농어촌 특별세 적용 여부에서 내용이 나오는데, 창업 중소기업과 창업 벤처 중소기업, 에너지 신기술 중소기업의 세액 감면은 최저한세 적용 대상이고 농어촌 특별세 비과세 대상입니다. 일부 투자세액 공제 등과 중복 적용되지 않고요. 동일 사업장에 대하여 여타의 감면과, 어, 여타의 감면과 중복 적용되지 않습니다. 감면 신청서 제출해야 되고 추계 신고 시에도 감면은 적용이 됩니다. 실제 우리 세무사랑Pro를 통해 갖고, 어, 중소기업 특별세 감면 적용, 적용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교재 삼백삼십육 페이지에 에, 수도권 내의 소기업으로서 중소기업 특별세 감면을 최대한 받고자 한다. 아, 최대 감면은 얼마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삼억 오천이고 도매업의 소득금액 오천, 건설업 이억 오천, 과세분 소득 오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부분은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과세표준 및, 어, 어, 과표 및 세액 계산에서, 어, 소득 구분 계산서 있죠. 소득 구분 계산서에서 감면 사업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구분했습니다. 구분한 소득이 이렇다라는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소득 구분 계산서를 작성하신 후에 에, 감면을 적용을 합니다. 감면은 공제 감면에서, 어, 공제 감면세액 계산 이 번에 있습니다. 이 번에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에프 이를 통해 갖고, 어, 세액 감면 종류를 찾으시면 됩니다. 자, 에프 이를 찾아서 확인해 주시고요. 확인해 주시고 에프 십이 불러오기를 누르면 법인세 과, 어, 과표 및 세액조정계산서 내용을 불러오겠느냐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자, 이 부분 불러오시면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계산서에 에, 나와 있는 세액조정계산서에 나와 있는 산출세액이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반영되지만 우리 교재에는, 어, 산출세액이 나와 있죠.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수동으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천만 원과 감면소득 오천, 과세표준 삼억 오천, 어, 감면율은 직접 입력으로 해서 십 퍼센트 적용을 했습니다. 도매업은 감면율 소기업에 한해서 십 퍼센트죠. 자, 그 다음에 같은, 어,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이라 하더라도 감면율이 다르다라고 하면, 감면율이 다르다라고 하면 별도로 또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에프 이 번을 통해 갖고 구분 코드 통해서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또 적용을 합니다. 어, 산출세액 오천만 원에 감면 이억 오천, 과표 삼억 오천, 어, 이십 퍼센트 적용을 합니다. 그러면 감면세액 구백사십이만 팔천오백, 오백칠십 원이라고 하는 숫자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조세특례 제한법에 의해서, 어, 그러니까 최저한세를 계산하는데 만약에 최저한세 적용 배제 금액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에다가 배제 금액을, 어, 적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백삼십칠 페이지에, 에, 보시면, 어, 그러니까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구체적으로 자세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 부분에 사례 부분 보시면 수도권 내의 소기업으로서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을 최대한 받고자 한다. 아, 최대 감면 금액은 얼마냐라고 해서 내용이 나와 있는데 보니까 도매업은 구분소득 계산서, 소득 구분 계산서를 만드니까 결손이 오천만 원 나왔고요. 건설업은 이억 오천입니다. 부동산 임대 오천만 원입니다. 부동산 임대는 비감면 소득이죠. 이런 경우에 건설업에 대한 감면율을 어떻게 적용할 거냐 하는 부분입니다. 사-, 어, 각 사업연도 소득 이억 오천분에 건설업 소득 이억 오천을 적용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 그렇게 적용하게 되면 부동산 임대 소득까지, 부동산 임대 소득, 즉 비감면 소득까지 감면이 적용되는 결과로, 어, 도출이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우리 삼백삼십팔 페이지에 사례에 나와 있듯이 감면 대상 소득은 감면 대상 업종끼리, 에, 결손난 경우에는, 어, 통산해서 순액으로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도매업에서 결손난 오천만 원과 건설업에서 이익난 이억 오천 합쳐서 어, 이억 원 기준으로 감면을 적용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 그 어, 결손금을 통산하는 부분에 대한 어, 제가 관련 예규도 어, 교재에 실어놨습니다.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자, 삼백삼십구 페이지에 보시면 조세특례제한법상의 중소기업 업종과 세액공제 감면 어, 대상 업종을 비교를 해놨습니다. 중소기업 업종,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업종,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 고용창출 투자세액 공제 감면 업종을 제가 쭉 나열해서 요약을 해놨는데요. 참고로 보시면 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